복이 이르렀을 때 그것을 구차하게 보관하려 하지 말고 화가 이르렀을 때 그것을 면하라고 구차한 행동을 하지 마라. 복이 이르렀을 때 그것을 보관하려고 구차하게 구하지 말고 화가 이르렀을 때 그것을 면하려고 구차하게 행동을 하지 말아를 한자로 새기고 있습니다. 복지 불가 구구, 화지 불가 구득, 복지 불가 구구.
복복 이를 지 아니 불 옳을 가 구차할 구 구할 구.
복이 이르렀을 때 그것이 떠나지 않도록 구차하게 구하려 하지 말고 화지 불가 구면,
재앙 화 이를 지 아니 불 옳을 가 구차할 구 면할 면.
화가 이르렀을 때 그걸 면하려고 구차하게 하지 마라. 복이 이르렀을 때 복을 지키려고 너무 구차하게 하지 말고 화가 이르렀을 때 그 화를 면하려고 너무 구차한 행동을 하지 마라. 모두 정의를 밟아라 그런 말이죠. 지금까지 사색명상 308번째 시간이었습니다.